안녕하십니까? 21세기 현대인을 위한 복음을 나누고 있는 새소망교회 조해강 목사입니다. 오늘은 11번째 질문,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 사셨습니까? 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세상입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새로운 세상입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이 태초부터 복을 명하신 대로 생명 가득한 세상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세상이 이미 왔다고 선포하시고 그 나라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길을 가르치셨고 행동으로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언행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었지만 어두움에 속한 사람들에게는 자신들의 시대가 끝났음을 알리는 경고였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모의하여 예수님을 죽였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고 하늘로 올리셨습니다. 좀 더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예수님이 하신 일을 생각할 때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분이라고 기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신약성서의 복음서를 기록한 사도들은 예수님이 하신 여러 가지 일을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은 예수님이 무엇을 위해 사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가장 먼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선포하시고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새로운 세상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위로와 확신을 주었으며 위선과 거짓에 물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리는 경고였습니다. 예수께서는 율법의 본래 의미를 가르치시면서 제자들이 새 시대를 맞이하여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소망하며 현실을 극복할 수 있도록 많은 비유를 들어 설명하심으로 제자들의 마음속에 희망과 용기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두루 다니시면서 고통 속에 신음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셨습니다. 악한 영에 붙들린 사람을 풀어 자유롭게 하셨으며 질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사회적으로 소외되어 공동체에 합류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셔서 공동체의 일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용기를 북돋아 주셨습니다. 그 한 사람을 새롭게 하심으로 그의 가족과 그의 마을 공동체가 함께 기뻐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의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친교를 나누셨습니다. 특히 주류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면서 즐겁고 기쁘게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인생과 공동체가 하나님의 선물이며 은총임을 잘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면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고 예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살기 때문에 자신 안에도 그런 기쁨이 충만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를 보여주는 본보기였습니다. 예수님은 개인의 삶이 사회의 제도나 체제와 깊이 관계되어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점점 어둡게 만들고 인생의 기쁨을 앗아가는 불의와 위선이 무너져야 할 장애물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라고 확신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삶의 마지막 결단을 통해서 공동체에 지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지도자들을 대항하여 일어서셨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자리 잡은 종교 지도자들이었는데 예수님은 그들의 중심지인 성전에서 심판과 멸망을 선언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악행과 위선에 대하여 하나님이 벌하실 것이라는 경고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것은 이제 새로운 세상이 개막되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처럼 새로운 세상이 도래했으므로 사람들이 새 시대에 합당하게 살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가르치시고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새 시대로 들어가는 문을 가로막고 있는 악한 체제와 지도자들을 향하여 도전하셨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은 사람들의 미움을 받아 체포되어 불공평한 재판을 통해 십자가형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의 부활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며 따름으로 주님을 섬깁니다. 이 짧은 동영상이 우리가 믿는 복음을 이해하고 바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